아, 석가모니 부처님, 위대한 스승께서 우리들을 찾아오신 사월 초파일, 오늘은 좋은 날, 기쁜 날입니다. 불자는 물론이요, 진리 찾는 모든 중생이 다 함께 노래합니다. 대자 대비 부처님께 큰절하며 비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태민안 비옵니다. 남북 간의 교류협력 평화통일 비나이다. 서민생활 민생경제 넉넉하게 살피소서. 일자리 찾는 이들에게 좋은 자리 주십시오. 위기가정 무한돌봄 따스하게 안아주소서. 집집마다 아기 소리 무병장수 비나이다. 가족사랑 이웃사랑 사이좋게 해주소서. 두 손 모아 비는 소원 모두 속히 살피소서. 생로병사 백팔 번뇌 멀리 멀리 사라지고 모든
좋은 말씀은 이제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축하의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 이천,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 아, 부처님 오신 날 진심으로 어, 감축드립니다.
교구본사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못 와서 아, 올해는 그냥 마음 먹고 어, 그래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clears throat> 다른 데서 이런 얘기하면 박수도 치고 그러고. 특히 아, 교리와 경전에 정말 아, 태두이시고 우리 한국 불교의 태두이시고 그러면서도 예, 수행정진의 끈을 놓고 놓지 않고 겸장하시는 우리 아, 조실 스님 정말 존경의 예를 올립니다. 또.
어, 스님께 부처님의 법을 청하는 삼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석 관계상 선체로 합장 반배를 목탁에 맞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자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법문을 듣기 전에 에, 그, 어,
시간에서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부처님 탄신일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그 불기 이천오백오십칠 년이라고 합니다. 긴 세월이지요. 근데 우리가 말하고 있는 불기는 부처님 탄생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열반한 날을 돌아가신 해를 기준해서 이천오백오십칠 년도니까 부처님의 탄생은 여기다가 팔십일 년을 보태야 되겠죠. 오늘의 의의는 뭐 오늘이 부처님으로 뜻을 낸 분들이 지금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어, 그러면 부처님의 가르침의 그 대의가 뭐겠는가? 대체로 부처님은 너희들 다 가만히 있으면 내가 다 해줄게. 어디 가서 복을 타다가 놀아줄게. 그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고 당신이 깨달은 바대로 <clears throat> 너희들 스스로가 무량복도 가지고 있고 스스로의 마음속에 무량한 재앙도 가지고 있으니 마음 관리를 잘하면 깨닫고 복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처님이 처음 탄생하신 설화에 아기가 나시자마자 이 방안을 한 바퀴 삥 도시고 그리고 한가운데 다시 딱 서셔가지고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으로 딱, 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이 하늘 위나 하늘 아래에서 누구누구 누구누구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제일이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못 들으면 너무 건방지지 않느냐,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되겠는데, 이 말씀은 사실 법문 진리로서 너와 나를 따지는 그런 논리가 아니라 세상만사 살아가는데 나 빼놓고 이루어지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clears throat> 내가 좋지 않은 친구를 사귀어서 좋지 않은 친구가 내한테 많이 붙어 다니고, 어, 나는 이 술 주정을 못 끊을까? 그 만들어 와서 이루어진 오늘의 일이 마음에 맞고 도덕에 부합되면 잃지 않고 지켜나가도록 노력을 하고, 마음에 안 맞고 고쳐야 될 것 같으면은 역시 정신 바짝 차려서 고쳐야 된다. 그래서 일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은 바꾸어 말하면 나의 주인은 나로서 내가 잘했더라도 주인의 올바른 판단이요, 잘못했더라도 주인이 잘못된 마음이 들먹거릴 때에 그걸 억누르지 못한 탓이다. 그렇게 알고 그 말씀의 뜻이 뭐냐? 그렇게 알고 자기 마음을 항상 꼭 붙들고 놓지 말아라. 그래서 그 후에 불교가 전하면서 여기까지 흘러왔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불교 수행하는 일을 한 부파에서 하는 얘기지만은 목우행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목우라는 말이 뭐냐? 예, 소를 모으는 거다. 이래. 소를 모은다. 지금 소를 모으는데 농사짓는 소가 처음부터 그렇게 멍에를 메고 왼쪽으로 가라면 왼쪽으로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게 아닙니다. 훈련을 또 하고 또 받고 해가지고서 훈련이 되니까 이제 밭을 잘 가는 것처럼 자기의 마음을 어, 이 조절해야 된다. 그래서 심불반조 전불무익 그랬습니다. 내 마음으로 나를 되돌아보고 내가 지금 어느 정도에 와 있나. 이건 남이 알기보다 내가 잘합니다.
내가 본래 안 그랬던 사람도 있어서 한번 깜빡 실수 그랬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가 그렇지 않고 뻔히 알면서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땅 깎고 한번 하다 보니 재수없게 들킨 거지. 본래 그렇다 그렇다 아니에요. 그것을 고치는 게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나라의 왕이 계시고 사법기관도 있고 잘못하면 갖다 볼기치고 하지만 형무소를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그 죄과를 백 퍼센트 고치고 나온다고 보는 사람이 썩 없어요. 그 왜 그럴까? 그 안에서는 백 번 고치겠다고 다짐을 늘어지게 하지만은 나와서 오면 또 그걸 못 버립니다. 그래서 불교 공부는 <clears throat> 모구행, 사나운 소를 한눈 팔지 못하게 고삐를 딱 쥐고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해서 자기에게다가 노할 줄 알고 브레이크를 걸 줄 아는 훈련을 하는 일입니다. 그 훈련이 어렵기 때문에 수행하는 방법을 육바라밀이라는 과정을 정해서 화가 남을 때 참는 공부, 남 딱한 일을 볼 때 도와줄 수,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내는 공부, 이렇게 해서 해주셨는데 생각해보면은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부처님 법을 만난 것을 만내라고 하고 부처님 만내, 법 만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보람으로 생각하는, 해야 되는 이유가 불법을 만나서 항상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된 걸 고맙게 생각해야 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통제하는 힘만 생기면 어디에 가서 뭘 하더라도 길들인 소가 한대로 막 가지 않듯이 마음도 가도 됩니다. 특히 봉선사는 <clears throat> 예, 아까 지방 의원, 의원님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왕조에서 이 뒤에다가 정희왕후 능을 모시고 이 왕릉에 오래오래 복이 되라고 이절을 지셨습니다. 얼른 잘못 생각하면은 여기다 부처님을 모시고 정희왕후 극락세계 해주십시오 하고 우리 스님들이 목탁을 치고 종을 치고 빌어서 왕비께서 극락세계에 가라. 그런 뜻도 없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렇게 가람을 세우고 하는 뜻은 여기 드나든 분이 한 사람이 마음에 치솟는 잡된 마음을 스스로가 통제할 수 있다면 그 공덕이 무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엄경 제일 끝에 가서도 일인이 발진규원이면 시방세계가 실계 붕괴라 그랬어요. 한 사람이 옳은 생각 한 번 낼 때에 시방세계에 잡된 것이 다 무너진다. 쉽게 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이 뻔히 알지만 아차 순간에 잘못된 길로 눈 딱 감고 한 번만 딱 하자고 뒤로 놓는 일이 없다면 형무소도 필요 없고 경찰도 필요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방세계에 나쁜 놈 좋은 놈의 벽이 없어지니 시방세계가 툭 하나가 된다, 이제 그런 얘기였죠. 그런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한 불자가 발심을 해서 성불하기까지는 삼아승지겁이라는 세월이 걸려야 된다고 합니다. 에, 삼아승지겁이 얼마나 시간이냐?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얘기를 못하는데 다들 무한히 오래된 시간을 걸려야 돼. 이 우주가 무너졌다 망가졌다 하기는 삼천 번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 시간을 걸려서 부처님도 공부를 하셔서 금생에 부처를 이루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어려운데 우리가 해서 뭐냐? 아침에 불교 믿지 말고 막 기분 내키대로 살아버리자. 그것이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있지만은 영자하신 여러분들이 거룩하시고 존경스러운 것은 어려워도 부처님 말씀에 의해서 나 자신을 가급적이면 궤도에 이탈하지 않게 하고 궤도에 이탈했으면 스스로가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이 생겨지다 하고 공부하는 그 마음이 언젠가는 성불의 세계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무량한 복이 생기는 겁니다. 절에 다니면은 재수도 좋아지고 자손들도 무럭무럭 잘 크는 게 그 절에 다니는 목적이 순전히 그게 아니라 그렇게 거룩한 마음을 낸 불자이기에 신장님들이 그 주변에 가서 그분이 마음 흐트러지지 않게 뭘 도와주시는 것이지 그게 지금 다른 뜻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천상천하 유아독존한 말뜻의 의미를 한번 다시 음미하고 오늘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느냐? 하늘의 하늘에 많은 종류의 생명이 살고 그와 비례해서 무수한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 무수한 생명이 살지만 석가부처님 당신만이 그 일이 중대함을 아시고 그거를 천명하러 오셨다. 그래서 제일 사자후가 천상천하 유아 독존입니다. 아마 이 얘기는 작년에도 이와 비슷한 얘기를 했을 것이고 재작년에도 그랬을 것입니다. 아마 어쩌면은 천불이 출세하시고 백만 조사가 나오더라도 각자 각자가 자기의 마음자리를 반드시 놔봐야겠다는 마음을 무시해버리고 하는 좋은 일은 전부가 무효라는 거예요. 그동안 잘들 애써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 지산도 오시고 뭐 학교에서 지원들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곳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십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돌아보시고 나에게 있는 발심, 내가 불교를 믿어야 되는 이유, 이것이 있는 자리에서 한 걸음 더 바짝 쥐어 매고 있는 자리에서 한치 일 밀리미터라도 부처님을 한 발걸음 더 내놓는, 그래서 그거를 다짐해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그런 날로 기억하시고 또 그런 날로 출발하심으로써 여러분들이 금생에 오셔서 한 생 동안 공부하시면서 다생업내의 윤회 지업을 끊는 그런 소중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런 소중한 자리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 우리 주지스님이 애써서 다를 장만했고, 제가 두루두루 고마운 얘기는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이런 마음을 각자 다짐해서, 에, 다짐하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주신다면, 에, 참으로 오늘 이 부처님 오신 날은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새로운 부처님이 움트시는 날로 이렇게 기억해도 좋을 것입니다. 오늘 요즘 내가 어떻게 저 자랑할 건 못 되는데 그 정신이 오락가락한 병이 생겼어요. 그 얘기하는 동안에 지금 왔다 갔다 한 얘기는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추려서 들으시고 정리하자면은 속이 상해서 저는 때려 죽일 놈의 새끼였죠. 그때 마음 아니라 조용할 때 부처님께 합장하고 저러는 그 마음을 애들이 좀 떠들어 야단을 백 번 치더라도 그건 겉으로 하지만 속마음까지 따라 나서지 않도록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그 이중마음을 쓰는 얘기냐? 가위 그렇죠. 가위 그래요. 네. 반가운 사람, 아 반갑다 그러지만은 속마음을 다른 것은 반가운 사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은 궤도 이탈이 없는 인생, 이걸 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 수고하십시오.
어, 귀한 법문을 해주신 봉선사 조실 월자원자 큰스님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